요한계시록 십팔 장 삼 절을 질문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삼 절, 십 절부터 읽어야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 고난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가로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일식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땅의 상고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예통하는 것은 다시 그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기명이요 값진 나무와 진유와 철과 옥석으로 만든 각종 기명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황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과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이 바벨론의 상품들, 이 상품 목록이 쭉 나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사람의 영혼들이라 그랬는데 이 질문이 영혼들을 상품화되는 것인지요 그랬어요. 아니, 영혼을 어떻게 사느냐, 상품이 되느냐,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 이 바벨론, 고대 바벨론, 솔로몬 성전을 다 불태워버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몽땅 포로로 잡아갔던 그 바벨론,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나라는 완전히 망해버렸잖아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 그 유다 왕국이 마지막 멸망을 했습니다. 그 바벨론이 현재 나라로는 이라크입니다. 그래서 이제 후세인 대통령이 그 바벨론의 옛날의 그 영화를 다시 재현하겠다고 그런 엉뚱한 꿈을 꿨다 그러는데요. 여기에 바벨론이라는 것이 다시 그러면 그 이라크가 옛날 바벨론의 영광을 다시 재현할 건가? 혹 사람은요, 미국이 이제 이라크를 완전히 그 침공을 해서, 침공한 게 아니라 전쟁으로 완전히 후세인을 이제 정권을 무너뜨리고 했으니 이제 이라크가 앞으로 될 건가? 세계 강대국이, 야, 이라크는 서로 이제 이라크에 나오는 석유, 그 아주 질 좋은 석유, 싼 값으로 공급받을 수 있는 석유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각 나라들이 그게 이제 군침을 삼키고 있는데, 아마 어느 나라가 그 바벨론을 지배하는 것보다는 이제 앞으로 국제적으로 여러 강대국들이 같이 합동으로 이라크를 아마 공동으로 개발하고 거기다가 어떤 나라를 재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지 않겠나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은 고대 바벨론의 영광이, 영화가 다시 나타나지 않겠나. 그게 에덴 동산이 가장 중요한 곳이고 옛날 바벨론 제국이 세워졌던 것이고, 그래서 바벨론 제국이 다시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팔 장에 나오는 이 바벨론은 특별히 정치와 종교가 합세한 세력을 가르치고 또 거짓된 이 종교, 하나님을 빙자하고 세상과 타협한 그 음녀, 큰 음녀를 바벨론이라고 그렇게 표현한 말씀도 있습니다. 십칠 장 오 절에 보면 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음이라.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음이라 해서 그러니까 이 음녀는 타락한 여자를 음녀라 그러고, 그 타락한 여자는 이 화된 이 종교, 기독교, 하나님 그리스도를 배반한 이 세속적인 기독교 세력을 음녀라. 큰 음녀는 이제 그 가장 우두머리인데 아마 그것이 앞으로 카톨릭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많은 음녀들은 이 개신교 잡다한 세속적인 교회들이 될 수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그 세력을 업고 세, 세력 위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요. 어쨌든 이 종교와 정치가 합세한 세력, 이것이 하나의 바벨론의 세력으로 나올 텐데, 그게 지역적으로는 이라크가 될 것인지 아니면 유럽의 실질 옛날 고대 로마 캐토릭의 본부인 그 바티칸, 로마 안에는 바티칸이 있잖아요. 그 세력이 될 것인지 그 영화가 재현될 겁니다. 아마. 어쨌든 거기서 많은 이 사치스러운 상품들이 거래되고 온 세계 그 왕들이 그게 아마 거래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 바벨론이 멸망한다 그래요. 정치 세력과 이 거짓된 종교 세력이 함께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걸 가르치는 겁니다. 그런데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 일시간에 심판이 이뤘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는 거죠. 그런데 그 많은 그 상품들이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굶어 죽는 그런 그 환란 때에도 아마 이 세상의 왕들과 부자들은 아마 사치에 치부할 겁니다. 그 여기에 나오는 이 많은 상품들을 보면은 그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 세마포와 자주 옷감, 비단, 붉은 옷감, 이 모든 것들이 보면 전부 사치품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상품이 사람의 영혼들이라 그랬어요. 사람의 영혼을 사고 팔고. 가룟유다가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판 것이 아니라 자기 영혼을 팔아버렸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 상품과 함께 영혼이 팔려가는 거예요. 멸망할 걸 말하는 겁니다. 그 상품들 품목 중에 사람의 영혼도 넣었다는 것은 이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 음녀가 사람의 영혼을 멸망시키는 일을 하잖아요. 이 세상 종교와 정치가 합세해가지고 그 목적이 뭐냐면 사람의 영혼을 죽이는 게 목적이거든요. 멸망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사람의 영혼이 그게 함께 세상 사치품들과 함께 팔려서 영혼이 이제 멸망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영혼들이 마지막에 그 거짓된 종교와 정치와 세상 그 사치 그런 것으로 인해서 멸망할 걸 말합니다. 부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통을 인하여 울고 통곡하라. 너희 옷은 좀먹었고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그 금과 은이 너희를 멸망받을 그 자리에서 구원할 수 있느냐. 그리고 스바냐에서도 보면 마지막 하나님이 심판할 때 그들의 은과 금이 그들을 구속할 수 없다. 그들의 영혼이 함께 멸망할 겁니다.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